돌궐 문자 혹은 오르혼 문자라 불리는 이 기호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문자의 곡선과 획, 그리고 음가 체계가 한반도와 만주 지역의 고대 문자, 즉 부여계 문자와 닮아 있다는 주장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 우리는 돌궐의 초원을 넘어 요하와 만주의 옛 문자 전통 속으로 들어갑니다. 역사서에는 남지 못한 그러나 형태로 남은 기록들. 돌궐과 부여 사이에 숨은 문명적 연결고리를 찾아봅니다. 칠 세기 초 중앙아시아 초원을 지배했던 강력한 유목 제국 돌궐. 그들의 제국은 실크로드를 장악하며 동서 문명을 잇는 교차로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남긴 문자, 오르혼 비문, Orkhon Inscriptions. 현재 몽골의 오르혼 강 유역에서 발견된 이 비문은 돌궐인의 언어와 사상을 담은 최초의 튀르크계 문자입니다. 그런데 고고학자들의 연구가 진전되면서 이 문자와 형태적으로 닮은 글자들이 동쪽, 즉 요하 유역과 만주, 그리고 한반도 북부의 고대 유적에서도 속속 발견되기 시작했습니다. 요하 문명 지역에서 출토된 부여계 문자, 대표적으로 부여 문자라 불리는 상형 문자형 표기들이 돌궐 문자와 거의 동일한 구조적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여계 문자의 교형, 즉 수직선의 곁가지가 뻗는 형태는 오르혼 문자에서 트, 브 음을 나타내는 글자와 동일한 축 구성과 대칭 구조를 가집니다. 또한 부여 문자에서 나타나는 삼획 방형 구조는 오르혼 문자 중 Q 또는 K 계열 음절 부호와 미세한 차이만 있을 뿐 거의 같은 제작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돌궐 문자가 부여계 문자의 영향을 받았을 가능성은 있을까요? 그 가능성은 결코 낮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부여를 포함한 만주계 문화권은 기원전 이 세기 이후 지속적으로 서쪽으로 이주한 흔적을 남겼기 때문입니다. 후한서에는 부여의 후예가 북방의 여러 종족과 섞여 살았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 이후 알타이 산맥과 이르티시 강 유역에 새로운 문자와 상징 체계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즉, 부여계 문자 전통이 북방 기마민족의 언어적 표현 방식으로 재해석되어 훗날 돌궐 문자로 발전했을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이제 실제 형태를 비교해 볼까요? 먼저 부여계 문자 R형, 요령성 부여 유적지에서 발견된 이 문자는 오르혼 비문에서 동일하게 알음을 나타내는 문자와 획 구성, 각도, 획의 끝 처리까지 놀라울 만큼 닮아 있습니다. 또한 오 모양의 결합기호. 부여 문자에서는 모음 결합 또는 방향성을 표시하는 기능을 갖지만 돌궐 문자에서는 유 혹은 오음을 나타내며 동일한 결합 논리를 보여줍니다. 이 두 문자 체계의 가장 큰 공통점은 단순히 모양이 비슷하다는 수준이 아니라 소리와 방향을 함께 부호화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문자 체계의 고도화된 단계에서만 가능한 구조입니다. 이러한 구조적 유사성 때문에 일부 학자들은 돌궐 문자의 원형을 요하문명기의 부여계 문자 혹은 동이계 음운 표기 체계에서 찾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십 세기 초 러시아 언어학자 라드로프 브이는 오르혼 문자 중 다수의 기호가 알타이 동쪽의 고문자 계통과 닮아 있다고 지적했죠. 그리고 이십일 세기 들어 중국 내 연구자들 사이에서도 요하계 고문자 돌궐 문자 간 연속성에 대한 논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언어적 차원이 아니라 문자 발명과 전파의 문명사적 연속성을 보여주는 증거로 평가됩니다. 그렇다면 부여계 문자가 정확히 어떤 형태였을까요? 유적 발굴 결과에 따르면 부여 고구려 옥저 지역에서 발견된 문양석이나 문자 토기에는 일정한 규칙이 있는 기호들이 새겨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둥근 원 안에 세 개의 점을 찍은 문양은 돌궐 비문에서도 신성함과 통치자의 상징을 뜻하는 부호로 나타나며 양쪽으로 가지가 뻗은 형 문양은 부여고구려의 기마 장식과 동일한 위치에 새겨져 있습니다. 이 문양들의 연속성은 단순한 장식이 아닌 표의 문자적 기능을 가진 문자체계로서의 흔적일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이제 시선을 더 서쪽으로 옮겨봅시다. 돌궐 제국의 서부 지역, 즉 투르판과 카자흐스탄, 키르기스 지역에서도 비슷한 문양 문자들이 발견됩니다. 이 문자들은 돌궐 시대의 루닉 문자, runic script로 불리지만 언어학적으로는 오르혼 문자와 동일 계열이며 그 중 다수의 부호가 부여계 문자 패턴과 일치합니다. 예를 들어 계 문자와 부여 문자 형 기호는 축선, 획수, 중심 대칭을 공유하고 있으며 고대 부여식 상형체의 간소화 형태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돌궐 문자는 완전한 창조물이 아니라 동방 문자 전통을 서방 초원에 맞게 변용한 결과물로 보는 시각이 학계 내에서 점점 힘을 얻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전통이 서쪽으로 옮겨갔을까요? 그 해답은 기원전에서 기원 후 전환기에 있었던 대이동기에 있습니다. 부여와 고구려, 그리고 예맥계 부족 일부가 북방 초원지대로 이동하며 기마 문자 문화를 서쪽으로 전파했을 가능성. 그것이 돌궐 문자 형성의 기원을 설명할 열쇠가 될지도 모릅니다. 이 시기 고구려계 장인과 기술자 집단은 실크로드 북로를 통해 이동하며 금속기술, 기마장비, 그리고 문자 표기 전통까지 함께 전했습니다. 문자는 단순한 언어의 도구가 아니라 정체성과 권력의 상징이었습니다. 돌궐은 자신들의 제국을 세우며 선조의 문자 전통을 차용, 재구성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날 몽골 오르혼 비문을 바라보며 그 안에는 단순한 돌궐인의 언어가 아니라 동방기마 문명의 언어적 디엔에이가 흐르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르혼 비문 속 티올의 글자는 단순히 한 민족의 이름이 아니라 수천 년 전부터 이어져 온 문자적 계보의 흔적입니다. 그리고 그 계보의 한 축에는 요하 문명에서 시작된 부여계 문자, 즉 동이계 문자의 흔적이 놓여 있습니다. 문자가 곧 문명입니다. 부여와 돌궐 서로 멀리 떨어져 있었지만 그들의 문자는 놀라울 만큼 닮아 있었습니다. 이제 질문을 던져봅시다. 돌궐 문자는 과연 중앙아시아의 독창적 창조물일까요? 아니면 동방에서 서방으로 흘러간 고대 부여 고조선 문자의 후예일까요? 우리가 잊고 있던 동방 문자 전통의 흐름이 실은 유라시아 전역을 가로질러 존재했던 것은 아닐까요? 요하의 석각에서 몽골 초원의 비문까지 그 거대한 시간의 흐름 속에 하나의 선이 이어집니다. 그 선의 이름은 부여에서 돌궐로 이어진 문자 문명. 역사는 기록된 대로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돌에 새겨진 흔적이 천년을 건너 더 깊은 진실을 말해줍니다.